대전 지역 오십 번, 오십오 번 확진자가 지난 십이일 식사를 했던 음식점. 같은 시간대에 이곳에 머물렀던 전주여고 학생에 이어 우석대 학생도 광주 지역에서 서른세 번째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학생과 같은 학교에 다니는 익산에 사는 친구도 코로나십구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북 지역 스물네 번째 확진자입니다. 광주 서른세 번째 확진자와 조별과제 등을 함께했으며 지난 십육일부터 십구일 사이 학교 주변 음식점과 카페 등을 일부 함께 찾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라북도는 이들 장소에 대한 소독을 마치고 확진자의 정확한 동선과 접촉자를 파악하는 대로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광주 삼십삼 번 그 확진자도 도내 동선이 있습니다. 증상기 때 도내 동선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까지 확인된 접촉자를 대상으로 검사를 확대하고 상황에 따라 자가격리 조치할 방침입니다. 대전에서 시작해 주변 지역 곳곳으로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상대적으로 지역사회 감염이 적었던 전북 지역에서 닷새 사이 잇따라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주연입니다.